응. 기름기 이야기 나온 김에 생각난 건데. 응. <clears throat> 휴지로 너무 세게 닦으면 항문낭 주변에 기름기가 없어서 상처 쉽게 나? 그래, 내가 그래서 그런 거라고. 안 닦아서 그렇게 된 게 아니라 더러워서 생긴 게 아니라고. 그리고 항문 얘기 그만하면 안 되냐? <laughs> 나 아까 아침부터 항문 얘기만 하고 있다고 지금. 알았어, 앞으로 살살 닦으려고 나 마이비데 샀잖아. <laughs> 내 말이 뭐만 하면 똥꼬 얘기나 나 시집 어떻게 가라고. 방금 왔어? 오케이, 이해할게. 이제 그만. 치주질환? 나름 역캠인데? 하긴. 근데 이렇게 한 번씩 육수 마음을 털어줘야 돼. 그랬다가 괜히 흑화하면 어떡해. 제일 좆된 거 오늘 점심 회식으로 카레 먹기로 한 저 같다고요? 야! 똥 먹는데 카레 얘기하지 말라 그랬지! <laughs> 제가 스스로 아이고 어떡해 봐. 그럴 사람이었는데. 오히려 더 개인적인 이야기 해줬다고 좋아하지. 개인적인 이야기, 이제 육수가 좋아할 만한 개인적인 이야기는 나의 하루 일과. 방송 안 했을 때 하루 일과. 그런 걸 좋아하는 거지. 똥! <laughs> 여기까지. <laughs> 방송 화장실에서 그치? 누렁이 취향 육수 있다고? 그거는 그거 스칸물 좋아하는 변태 새끼 아니야 그거는. 응. 여기까지. 그래 이렇게 과일이나 이런 걸 많이 먹어야 돼요. 건강해진 기분이야. 응. 지 옆에 조심스럽게 연고를 놓고 간 수인 육수? 진짜 개빡칠 것 같아. 전에 그 스토커 당하신 분 있잖아. 최근에 스트리머 분 중에. 그분은 이제 그분이 좋아하는 딸기 라떼 이런 거를 두고 갔잖아. 근데 내 앞에는 <laughs> 무슨 치즈질한 연고들, 도넛 방석, 좌욕기 놓여져서 진짜 개빡칠 듯. <laughs> 진짜 나 레알 바로 고소 때려. 개빡쳐가지고. <laughs> 능력이지 그거는. 진짜 맞짱 까자는 거임. 뭘 비데 돈에 빠를 열어. <laughs>